네, 통대창 오늘 통대창이고요. 끝까지 돌리는 거야?
일단 예열. 아니 뜨겁게 예열해야지 자기야. 해야지 자기야. 아, 자기야.
왜? 아 미친새끼.
이렇게 하고 방금 전까지 여자친구랑 있었거든요. 그래서 계속 자기야 자기야 하다가
아, 오늘의 먹방 통대창 먹방. <clears throat> 근데 이거 통대창이 여러분 냄새가 뒤져요 솔직히 말해서. 다 먹을 수 있냐고요? 제가 한 2kg 먹죠. 드머님 트위치 동시송출을 안 해요? 저 트위치 영정당해가지고.
에이구.
형 나 일본 가는데 추천 좀?
뭘?
뭘?
소리 잘 들리시나? 웃는 소리?
아이 이렇게 하면은 불어. 야 불으라고. 가스버너에 오징어 구울 때 그 냄새가 좀 나네.
약간 그 냄새 나.
대창을 내가 좋아해. 관련 참소스랑 양파 뭐 섞은 거 이런 소스. 아고 맹구님 3,000원 고맙습니다. 3,000만큼 사랑해.
맹구 3등 사랑해 물결표 드머.
사랑 좋네 안 하네. 와 아니 그 안에
기름? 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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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500명 돌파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신났네. <laughs>
<laughs> 자 오늘 지대로입니다 진짜. 저 이거 하나만 먹어볼까요 일단? 자 이거 이렇게 찍어서. 맛있는데? 대파김치 진짜 처음 먹어본다 살면서.
별로 안 맵고 별로 안 짜고 괜찮지? 입 싹 가시지 좀 약간.
대파김치 하나만 구워볼까? 뜨거워 뒤질 뻔했네.
신규 회원 위반에 기름 엄청 찰듯 디귿디귿.
좀 시킬게요 여러분. 맛은 진짜 맛은 있어. 대파김치 구운 거 먹다 진짜 뒤질 뻔했어요. 빨개. 대충 안 질겨요. 살짝. 살짝? 더 구우라고? 아, 이 친구들 참. 네, 요거는 괜찮잖아. 아, <coughs> 기름만 꿀꺽꿀꺽 했어. 냠.
맛있다. 야! 대창 기름에 볶은 불닭 볶음면까지. 이번에 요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
지방 딱 터져 나오지.
아, 근데 좀 과하다.
개고소한. 그러니까 그걸 좋아하는 거야 사람들이. 지방이 진짜 많이 나와요. 딱 입에 넣으면 탁 터지면서.
제가 이게 먹어보니까 확실히 통으로 먹으면은 진짜 그 기름이, 예, 누가 봐도 느끼한데 맛있게 먹은 것보다 이렇게 현실적인 게 좋아요. 너무 맛있는데요? 자, 대창이랑 이렇게 뿌르닥 볶음면이랑 싸가지고 냠.
와, 죽을 뻔했네.
그치.
분명히.
와, 근데 이거를 좀 이렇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거 맛있게 왜냐면 여러분들도 이거 돈 주고 사는데 맛있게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좀 짜, 이렇게. 이렇게 짜. 예. 이렇게 불닭 이렇게 해가지고 뿌르닥 딱딱딱. 아, 근데 이거 여러분 불닭 따로 드세요. 그 대창의 비린내가 이거 왜 유행한 거야?
종이컵 좀 갖고 올게.
<clears throat> 진짜 먹방 유튜버들 먹는 거 보고 먹었다가 식겁함? 레알? 에이, 그 정도는 아니야. 맛있어요. 진짜 맛은 있고. 거의 다 먹었네. 근데 대창 2kg 금방이네. 평소에 배달 음식에 들어가는 대창을 먹을 때는 기름이 양념이랑 버무려져서 이렇게 쭉 이렇게 맛있게 되는 건데 요거는 그냥 기름이야. 생 기름. 식용유. 와, 야, 그거 너 이거 한 입에 먹잖아? 내가 네 진짜 돼지로서 인정해줄게.
아니, 인정할 필요 없는데.
지랄. 솔직히 <laughs> 바로 불닭 먹지 마. 불닭 먹지 마. 대창 기름 자체가 그렇게 맛있는 기름은 아니야.
볶음밥 한번 가겠습니다.
야, 이게 나 채식주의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. 진짜 상상 이상이다.
아따가. 꺼?
좀 덮어야 되는 거. 아니, 끄지 마. 약간 눌러야지 맛있지.
참기름은?
한 이따 넣을 거야.
기름에 기름을 넣는다?
숟가락 갖다 줄까?
여기 있어.
이걸로 하면 녹지 불판에!
와, 나 이거 독두랑 같이 살다가는 독두랑 몸 똑같아지겠어. 여러분, 저 물어보고 싶은 게, 저 통대창 좀 먹었어요? 내가 좀 걱정되는 게, 내가 통대창 먹방이라고 해서 이제 올렸어. 와, 이 새끼 통대창 먹방이라고 들어왔는데, 약간 이렇게. 나 그래도 그 대창 한 거의 한 6줄 먹지 않았나? 지랄. 다른 분들도 그랬다고? 아, 그래? <laughs> 아, 이게 상상이 안 되는데, 상상이.
괜찮지?
아, 괜찮은데?
<laughs> 볶음밥 먹는, 어.
고깃집에서 마지막에 먹는 볶음밥 느끼해요.
근데 좀 잡지, 뭔가.
통대창을 이렇게 먹었던 것보다는 훨씬 나아.
덜 느끼하지. 그냥 고소하지.
알겠죠. 아, 옆에서 그냥. 그러니까 모든 음식이 여러분 통으로 먹지 마. 하여간 현대인들은 자극적인 거에 지금 길들여져 있는 거. 김맛이랑 참기름 맛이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.
잘 안 퍼지네, 열받게.
근데 진짜 이거 만약에 여러분 뭐 똑같이 따라 하시려면은 마지막에 이거 볶음밥 하실 때 진짜 불닭소스 이런 거 좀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. 이 볶음밥은 고소한 매력이 있는데 통대창은 매력이 없어 그냥. 야, 오바야 오바야. 오. 신라면 먹고 싶다? <laughs> 신라면 사왔어 아까. 와, 근데 지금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요 여러분, 라면에도 기름기가 있잖아. 그 기름조차 지금 내 몸이 느끼고 있어. 기름 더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. 지금 라면도 느끼하게 지금 느껴져요.
아, 신라면 이렇게 느끼할 줄이야.
존나 느끼하지, 존나 느끼하지.
<laughs>
왜 느끼하지 귤? 어우, 또라리. 와, 저 길고 길었던 방송입니다. 지금 한 2시간 정도 했는데 오늘 지금 좀 어지러워. 크리망 안녕히 계십시오.
I'm letting go of you. Say what you will. I'm letting go of you.